와, 오늘은 밀양에 왔어요, 설아가.
여기는 어, 여기 이름은 정확하게는 아래쪽 자막에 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laughs>
밀양강도 있어, 저기 밀양강. 와.
설아야, 가볼까? 출발.
와.
설아야, 꽃이 많아?
어.
어. <laughs>
어, 꽃.
설아야, 꽃이 많은 거 어떻게 해? 어. 어. 물, 왜 여기 물이 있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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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오, 이 유모차는 돌멩이 하나에도 굉장히 위험해. 설아야, 꽃 이뻐? 설아야, 시청자 여러분들께 지금 사실 제철은 아니잖아 이게. 설아야, 벌 많다, 그치? 벌이 많아요.
파이,
뻘. 나비. 아, 나비도 있네.
다, 파이,
발도 있고.
응,
응, 벌이 꽃에 있는 꿀을 먹지. 쪽쪽쪽.
날씨가 너무 좋은데?
응?
설아야, 기분 좋아?
응.
꽃향기를 맡아보세요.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했어.
아, 했어?
<laughs> 조금 했어.
아빠, 아, 아빠,
좋아요. 음.
너무 걸로 찍어봐, 한번.
내 거 근데 어두워가지고.
내 구도 봤지?
어.
이게 포스터처럼.
<laughs>
<laughs>
뽀람 봐봐라, 애기 뽀람 봐봐라. 요렇게 뻥뻥하네.
아.
자, 여기 있어요.
비, 비,
공그리 차? 삭제, 삭제, 삭제.
좀, 좀 살리네. 하나, 둘, 셋.
여기 나무 이것도 진짜 멋지다.
좋다.
이 길 봐봐. 그냥 여기 완전 다 그냥 그거네. 설아야, 꽃 너무 멋져?
응.
그 사탕이 뭔데? 아, 됐어?
응.
<laughs> 그게 뭐야?
아이스버거라고. 오케이.
햇빛 좀 가려줘야 돼.
내가 그쪽에서 벌어가지고 햇빛을 다 막아줘야겠다. 우와, 좋다. 설아, 햇빛 가려지지?
아빠.
어. 왜? 설아야, 좋아? 꽃 많이 봐.
야.
밀양까지 온 김에.
야.
음.
설아 내려줬어. 여기서 좀 지금. <laughs> 좋아?
설아 내릴 거야?
야. 오.
오.
엄마.
어, 설아야 가자, 일로 와. <laughs>
엄마, 아빠.
아빠 줄 거야? 고마워. 그거? 어, 주워, 설아가. 안 주워?
야.
안 주워, 안 주워. 우와, 우와, 우와. 발차기. <laughs> 어, 일로 걸어와. <laughs> 안녕 해, 설아. <laughs> 설아야, 저기까지 걸어가야 되니까 아빠가 조금 안아줄게. 저기 해바라기 있는 데 가서 아빠가 내려줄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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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해바라기가 다 운명을 달리 해버렸어. 와, 이거 색깔 진짜 이쁘다. 설아야, 이거 봐. 이 꽃 색깔 이쁘지? 이 꽃 이쁘다, 그치?
빨.
빨, 빨간색도 들어가 있어, 그치? 설아야, 일로와. 아빠 손 잡아요. 이쪽으로 오세요. 응? 왜 옆으로 걸어? 설아, <laughs> 설아 왜 옆으로 걸어? 꽃게야? 꽃 이쁘지? 어, 벌도 있다. 벌, 어, 벌이다. <laughs> 일어나세요.
일어서.
설아, 일어서. 옳지.
<laughs>
아빠, 아빠.
어, 아빠랑 손잡고 걸을까? 아빠랑 손잡고 걷자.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그렇지?
오.
오. 설아야, 꽃. 코스모스? <laughs>
사진 찍는 줄 알고.
사진 찍는 줄 알고 뒷걸음질을 치네.
김치도 하고.
김치? <laughs>
어, 우리 다 같이 나온다, 그림자랑 해가지고.
음. 으. 음. 물 조심해. 물도 안녕해?
아, 이거 설아가 해볼래?
음.
그래. 응, 설아 밀어봐. 무거워.
아이고.
어?
아이고.
아이고.
어. 설아 쭉 밀어. 옳지. 잘하네. 설아가 밀고 있어?
응.
설아 이제 다 컸다.
아.
잘 멍멍이 싸고 안아줘야겠는데?
안녕. 아빠.
응? 설아야, 해바라기 보세요, 이제.
설아 해바라기 봤어?
어, 해바라기 꽃 보자.
우와.
왜 어쩌다 이렇게 됐어? 인력꾼! 인력거꾼! <laughs> 아니, 무슨 인력거를 <laughs> 끌고 계세요?
응.
밀양에 독립군들이 많았나봐. 독립군 분들 멋있지?
음, 맞아.
음, 우리 설아 선물도 받았네. 응. 설아야, 좋아?
응.
그 받아서 좋아? 설아야?
응.
음.
아빠.
아, 어, 설아 이쁜 짓 하네. 아빠 보고 싶었어? 설아야, 아빠 보고 싶었어? 예? 쑥스러워?
아빠.
응.
아빠. 아빠.
어, 음악을 한번 감상하다가.
아빠.
응, 다.
음, 삐졌어?
아빠.
활동을 안 해.
아빠.
진짜 모르고 왔을 때야.
아빠.
어.
저기 위에서 굴렁쇠.
네.
어. 설아 처음 와봐요?
응.
어. 설아야 미안해.
어.
아, 엄마.
음.
아, 사랑해요.
엄마.
<laughs> 와, 밀양 캐릭터가 있네. 국밥이? 아, 국밥. 그래, 밀양은 돼지국밥 유명하잖아, 그거. 와,
와, 거기서 이
멋지다. 여기 원래 낮에 오면은 사람들 엄청 많잖아. 설하야, 여기 처음 와보죠?
아빠.
음, 어, 비 온다.
어, 저 나무 진짜?
어, 어, 비가 오네?
어? 우리 <laughs> 뭐야 뭐야? 아, 그거 같아. 그 행사 완전. <laughs> 어떡해.
음, 행사 어떡하냐? 행사는 행사인데 설하는 어떡하냐?
여기 좀 개피해 있자.
어. 저기 올라갈까 한번?
계단 올라갈 수 있어?
아, 계단 올라가자. 점프! 설하 어때? 이야, 신기하지? 천천히? 천천히? 아, 여기 막아놨구나. 어, 설하야.
어, 설아, 설아.
<laughs> 여기 막혀있네. 우리 여기서만 놀자.
<laughs>
그래, 우리 그럼 저쪽으로 갈까?
여기, 여기 멋지겠다.
거기?
어.
설하야, 잠깐만. 설하야, 아빠가 한번 보고 올게 먼저. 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숫자 같은 거 있다.
설하야, 숫자 저 뭐야?
이.
어.
<laughs>
<laughs> 일이지. <laughs>
예, 와. 설하야, 이거 알았어? 아, 우와, 멋지다. 옛날에 이제 왕족들이 여기에서 어, 왕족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laughs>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빠의 족보를 어떻게 알았지? 와, 여기 완전 어, 완전 고바위다.
여기 롤러코스터도 설아야.
여기는 놓치면은 음, 아, 최선을 다해 잡을게.
어, 아빠 잘 잡으세요. 설아도 손잡이 꽉 잡아.
옳지.
옳지.
설아도 좀 살짝 무섭지? 아빠도 무섭다. 야. 설아는 엄청 무섭지.
어, 설아 나와, 거기?
카메라에 설아가 나와요?
어, 안녕 해줘봐.
<laughs>
사랑해요도 해줘, 사랑해요.
그래, 설아한테 사랑해요.
음, 이쁜 짓.
옳지. 옳지.
만세.
<laughs> 만세했어? 설아 만세한 거 못 봤는데. 설아 만세 다시. 만세. 옳지.
박수.
바이.
<laughs> 아, 단골집이었나 보다.
음.
단골집 저기가.
와.
팔, 구, 팔, 구, 팔, 구.
구, 팔, 구, 팔, 구.